시작합니다. 오늘은 에센시아 2부로는 되게 오랜만에 나오는 계정 탐방인데 오늘은 영상 후반부에 엄청난 던전 플레이까지 준비를 해놨으니 후반부까지 좀 시청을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빠르게 스펙을 보자면은 무려 1400만입니다. 요렇게가 투력벙 스타일이고 이브가 상당히 예쁘네요. 제가 흰색 룩 좋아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오 귀여워. 어쨌든 1번 페이지로 보면 될 것 같은데 방금까지 저희 마공팟에서 베르드 2던 도와주셨던 분인데 물공이 3줄이고요. 마력부여가 좀 비싼 게 돼 있습니다. 성장 옵션은 4단계 한 칸 비어 있으시고 액세서리 요즘 나오는 그거네. 블러디에다가 이거 트루비용 쓰는 거. 트루비용 이거 팔았는데 맛있게 팔았거든. 16억인가 뭐 얼마 정도에? 상당히 비싼데 다 있으시고 물공 3줄까지 있습니다. 형상에다가 나머지는 늘 나오던 거 쓰고 계시고요. 개인적으로 룩이 예쁘네요. 이게 그 세라수임인가? 맞췄죠. 머리통. 제가 또 이런 거 잘 맞춥니다. 트루비용 5세트 에다가 의상까지. 모션이 예쁘네요. 무슨 모션이죠? 커스텀에서 바로 모션. 아, 스테이시. 이거 노래 틀면은 F11 이거 틀면 노래 나오지. 저작권 걸릴 뻔했네. 오케이. 펜의 상위는 일단은 5일 11강에 위에서부터 21, 19, 21, 18재련이에요. 그림자 옵션은 다 모스댐이고 물공증, 댐감, 초월댐증, 동속 10% 들고 계시네요. 나머지는 HP 22 할 때 데미지 증가고 나머지는 다 초월입니다. 개조는. 반지 25억, 귀걸이 10억이요? 비싸네. 1페이지 풀그야? 그렇구나. 내가 곧 이걸 딸 수 있다고? 나도? 순리요. 어쨌든 그렇게 액세서리랑 간단하게 알아봤고요. 예, 칭호는 다 있으십니다. 예. 다 있으세요. 물공이 96,000인데 아마 6참이겠죠. 네. 와우. 야, 6참이 3만을 쳐 깎아? 개많이 깎네. 극대화 64. 극대화 상당히 낮네. 레슨이. 수확이 85.4억. 네, 85.4. 공속 123. 쿨감 높아요. 네, 33호, 32. 이분이 공명도가 또 400이라 쿨감까지 싹 다 찍으실 수 있네요. 제 목표가 이 400이거든요. 지금 350이라. 적응력 53으로 버프 받으면 딱 55가 채워지는 그런 스탯을 가지고 계시고요. 램증은 190%입니다. 유육이에요, 유육. 그리고 본주님 말씀이 섬멸 극대화 23%, 리즌 프라이드 10% 붙어서 이분은 만크기 낮다고 합니다. 네, 어우, 매우 꿀팁인데요.
그리고 여기서 약간 중간에 너무 또 옵션만 보면 재미없을 것 같아서 이제 이브의 단점 뭐 그런 걸 제가 이것저것 물어봤는데요. 컬렉션 보기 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뉴비들이 이브 전직 추천해주세요 하면은 꼭 나오는 에센시아. 시너지 주는 건 어려운 게 아니래요. 시너지가 상당히 빵빵하기도 하고요. 딜을 넣기에는 어려운 점이 많아서 레이드에서 퓨어 시너지 취급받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본주님도 아주 미숙하지만 에센시아 하면서 느낀 점을 알려드리면은 시너지가 좋대요. 이건 인정합니다. 방금 판 시너지 좋았거든요. SM만으로 주신다고 합니다. 물공 1tier 레버 비천의 시너지가 좋아서 그렇지 에센시아도 좋은 편에 해당한다고 하네요. 이거는 진짜 킹정입니다. 에센시아랑 이번에 할 때 좀 많이 다니긴 했거든요. 물마공을 가리지 않는 스페셜 액티브 댐증 20%. 이게 진짜 좋은 게 물공 마공 한쪽에만 갈려있으면 칭팟 갈 때 약간 애매한 경우가 베르드 할 때 약간 생기는데 이게 또 좋은 것 같습니다. 공용 시너지라는 거. 뭐 그 이후에는 물마방 20%, 받는 피해 감소 20%, 하익 30%, 크리 10%, 극대화 물방마 물리 방어력 감소 10%. 아, 뒤에 더 있구나. 가로로 길었네요. 예. 극대화 증가 27.5%, 마법 공격력 증가 11.5%, 버프형 시너지로 뭐 있고요. 단점이 좀 중요한 것 같은데 이런 거 할 때 안 좋은 점을 또 확실히 알아가면 좋으니까 고공명이 요구된다고 합니다. 란레이드 다니면서 뼈저리게 느꼈던 게 <laughs> 이거 좀 <laughs> 포션 4칸의 시즌법, 시너지 흐린 날의 여우비까지 쓰면서도 마나가 좀 모자라서 등등 마나 회수량에 비해 소모량이 좀 큰 전직이라고 하네요. 이거는 네, 인정합니다. 어쨌든 와, 그래서 이분이 분명도 또 이렇게 열심히 올리셨구나. 나중에 더 올리시면 M감도 찍으시겠네. 딜 사이클도 한번 물어봤는데 이건 좀 이따 영상에서도 볼 수 있지만 백기, 리즌 프라이드, 딜 스칭 후 스위칭, 리커버리, 리즌 프라이드, 리커버리, 서피스 커팅, 리콜. 리콜 딜도 꽤 세더라고요. 이분 댐증 뭐였죠? 댐증 어딨어? 리콜이구나. 이거 뭔지 알지? 뭔 스킬인지 알아요. 옛날에 구경 많이 했습니다. 패시브 충전 추진기가 있어서 스킬 사용 시 30% 확률로 출초가 있어서 벽 효과를 패시브로 가지고, 아 진짜요? 저 그건 몰랐네요. 아, 그래서 또 이게 텐의 오비 마지막 줄이 이거구나. 이게 5초의 쿨 타임 가지고 있어도 벽 테네보로스보다 효과가 좋은 편. 저도 그런 것 같아요. 이걸 지금 알았네요. 몰랐는데 딜 사이클을 가는 게 아니라 상황마다 유동적으로 굴려야 되는 캐릭터라고 합니다. 아, 저런 건 또 처음 알았네요. 꼭 SN 유저분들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방금 본주님이 하신 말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어서 컬렉션은 이 라티아 3단계 말고는 다 돼 있네요. 시너지 볼까요? 시너지 물어보는 사람이 진짜 많아요, 항상.
시너지 어떻게 껴야 되냐고. 이분 기준으로는 예리함, 낯소대 연구, 마족 2라인 끼시네요. 어? 나도 이렇게 껴볼까? 나도 2라인이라 겹치는 거 아니냐? 뭐 어쨌든 꿀팁 배워간다. 이어서 아티팩트. 아티팩트는 55%야? 아, 이런 거 3개 좀 남겨주지 마세요. 저 무서워요 진짜. 누를까봐. 아니 버그 걸려서 눌러주면 어떡해. 나 이거 보다가. 적응 넘치면 3마족 빼고 다른 거 넣으면 된다고 해요. 뭐 쿨감, 하액댐증. 아, SN 하액댐증. 혹시 SN 하액댐증이 많이 중요한가요? 이 목걸이 부분에 있어서? 크댐증은 18%에 양극화 4%까지 들어가 있어요. 양극화 몇 프로였을까요? 양극화가 어딨지? 양극화 35.7%. 아, 1도 필요 없어요. 1도 필요 없는데 왜 뭔가 있는 것처럼 이걸 20%를 해놔가지고 나 뭔가 있는 줄 알았어요. 예. 낚였네. 아, 그냥 떴어. 데미지 세겠네요. 그쵸? 아, 없는 것보단 낫잖아. 펫은 격려 재사용 감소네요. 네, 펫은 격려 재사용 감소 아니면은 이거 포션 쿨 타임 감소도 쓰시던데 이분은 격려 쓰시네요. 어쨌든 무기가 상당히 많아요. 10 아포 있고 10 마인, 드랍률 좀 박혀있고 물공의 경험치 옛날에 쓰던 거, 진온 11강. 아, 근데 뭐 11강이 뭐야 드랍률 이거 뭐야? 경증무에다가 드랍무가 있네. 아, 이거 드랍 무기 뭐 드랍 세팅 나중에 하실 때 어떻게 하시나? 드랍 세팅이나 구경해보고 싶네. 그 전에 댓글에서 막 드랍 세팅 장인 같은 거 없나요? 그런 거 물어보시는 분이 있는데 이거 드랍 세팅 궁금하긴 합니다. 네. 어떤 식으로 파밍하시나. 나머지 인벤에는 뭐 딱히 그렇게 특별한 건 없고요. 아바타는 좀 있는 편? 있는 편. 아, 무기만 드랍으로 딱 바꿔서 해요. 이거 드랍, 이거 하면은 뭐 얼마나 늘어나냐? 많이 늘어나네. 어쨌든 그렇게 무기랑 한번 알아봤고요. 이어서 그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풀봉을 못 따가지고, 아, 풀봉이 없으신 거구나. 아, 그렇네요. 531이구나. 뭔가 하나 비어있는 게 저거였나 보네요. 칭호에서, 그쵸? 이 딜체크 구경을 한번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갈게요.
본주님이 보내주셨는데 이렇게 하면은 더 깔끔한 딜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우리 모두가. 아까 본주님 말씀하신 그 메모장 기억하면서 보면 좋을 수도 있어요. 아, 이거 뭐야, 광고 나가. 야, 근데 리콜 DD 이게 맞냐? 왜 이렇게 세냐? 1, 10, 100, 1000만, 10만, 100만, 1000만 원, 10억. 이게 버프 다 키고 들어가니까 생각보다 세네요, 그쵸? 아, 드랍 세트 다 하면 400% 중반 나온다고 하시네요, 추가로. 일단 다음 던전은 요거거든요. 본주님이 깔끔하게 던전 돌았던 거. 예. 광고는 좀 쳐내면 안 되나, 이거는? 본주님, 제가 구독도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구독하시고 영상을 맛보시는 거예요. 아, 화질 좋네요. 이게, 아, 아니, SN이 이게 또 초상이 좋나 보네요. 와, 혹시 초상 1tier인가요? 본주님 말로는 실수만 안 했으면 0초 때 나올 거라고 했는데 이게 0초 때 나오면은 개쩌는 거 아니야? 이거 1tier다. 무조건 1tier다. 제가 초상 안 해봐서 모르거든요. 아, 나는 그 팔로 이렇게 한번 긁는 거 있잖아. 저 F 저걸로 미는 줄 알았는데 위에서 찍는 걸로 미네요. 아, pressure. 저거 말고 sweeper라 하나? 저 뭐라 하죠? 이름이 기억 안 나는데 저 미는 건 줄 알았는데 땅찍으로 컷하네. 와, 대지진 미쳤다. 대지진을 일으켜. 와우. 아니야, pressure가 좋네요. Sweeper 맞죠, 이름? 혹시 아닐까봐. 어쨌든 여러분들도 구독 한번 해주시고, 다음으로는 좀 신기한 게 하나 있어요. 뭔지 아세요? 엄청난 거예요. 기원의 제단, 아, 솔로 플레이.
밥을 이만큼만 안 했어?
재생속도 빠르게로. 아, 마지막에 누워서 쿨타임이 줄었구나. 아, 그거 개 아깝긴 했어요. 아, 근데 이거 솔딜이 돼요? 이거 보니까 쿨타임이 9분? 근데 9분이면은, 아, 예전에 베르드 처음 나왔을 때 약간 좀 힘든 파티 가거나 했을 때 그 정도 쿨타임 나왔긴 했거든요. 근데 에센 솔풀이 쉬운 편인가요? 아니, 일단 원래 솔풀이 어려운 편이 아닌가? 마나가 많이 먹긴 하네.
소리가 좀 작나요? 굳이 거돌 안 키고 들어가는 바람에, 아, 안 돼. 충분히 잘 봤음, 그거는. 그 땅찌기 너무 세던데? 난 12번째 거 보고 싶거든? 사실, 아까 이분이랑 같이 이거 흑전 딸 때 이펙트 꺼놔가지고 안 보였는데, 뭐로 딜하나 약간 궁금하긴 했음, 여기서. 아니, 근데 쿨초? 그 쿨 벽? 그게 생각보다 보이긴 하네. 저거 하겠다고 강배, 역강배 5셋 스위칭했어. 아, 진짜요? 와. 한계 돌파. 저는 이미 다 했죠, 한계 돌파. 아, 다 하진 않았고 그냥 그, 뭐였지? 플로라이트 시드만 받고 껐어요. 아니, 근데 포션 쿨이 항상 다 돌아있네. 궁금한 게, 아까 펫 보니까 여기서 격려 재사용 쓰던데 이거 쿨감 안 쓰는 이유가 혹시 있나요? 이거 로드 아조트? 그거 써도 5%밖에 안 차지 않나요? 아, 10%? 다른 거에서 채워지나요, 혹시? 지금은 좀 모자란데 격려 쿨감 두 개 박으면 아, 특별한 격려 유지 가능해요. 아, 진짜요? 아, 그러면은 의미가 있죠. 아, 전 혹시 궁금해서 뭔가. 그렇게 하면 물궁 5%가 상시 유지돼서 쓴다고 하시네요. 야, 진짜 나름 되게 대답을 잘해주시네요. 좋습니다. 아, 근데 이게 솔풀이 힘든 이유가 솔풀은 죽으면 부활이 안 되잖아, 그쵸? 파티풀은 다른 사람이 살아있으면 되는데 이건 죽으면 그냥 컷이니까 빡센 거 아니야. 구슬 패턴 또 오랜만에 보네.
와, 이 패턴 진짜 오랜만에 본다. 아, 근데 또 잠깐만, 뭐야? 인벤에 돈이 상당히 많으신데? 지금도 인벤에 돈이 많았던가? 아닌데? 어디 갔어? 진짜 깨네. 근데 이게 쿨초 터지는 것 때문에 확실히 막 정해진 딜 사이클이 없는 듯한 느낌이 좀 들긴 하네요. 유동적인 플레이? 그게 좀 중요해 보이긴 합니다. 예. 아, 돈이 물공 세 줄 드바날에 날아갔어요. 아, 지금 이거 있는 거. 이 드바날이 또 세 줄 붙으면 엄청 유용한가 봐요. 이던 너프로 하울링 6회로 증가해서 좀 더 쉬워요. 아, 그건 좋네요. 오케이. 이게 언제 찍은 거지? 좀 찍은 지 됐나 보네요. 진짜 사람 너무 많다. 잘못 눌렀어. 어쨌든 이렇게 무려 1400만. 근데 저는 진짜 좀 자주 안 나오는 전직 좀 많이 나오면 좋겠어요. 1400만 에센시아 구경해봤고, 혹시 나오고 싶은 분 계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대댓글 달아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이 많은 캐릭터 중에 한 캐릭이 맨날 겹치거든요. 엘소드 쪽에 겹치고 노아 쪽 겹치고 나머지는 진짜 없거든요. 비천 쪽 겹치고 나머지 좀 지원을 좀 해주십시오. 엔간한 거 다 합니다. 진짜 거의 거절 안 하고 함. 신청 좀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